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 찾으셨으면 아멘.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따라서 합니다. 언약 백성이 되리라. 우리 장 집사님 이, 이 키 좀 눌러주세요. 이 키. 이 키. 좋으신 하나님 아시죠? 좋으신 하나님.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이 키. 좋으신 하나님. 키 맞아요? 안 맞아요? 조 맞아요? 조 시작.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맞춰서 좀 불러봅시다. 전주해요. 전주해 주세요.
우리 좋으신 하나님 고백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고백합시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고백합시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 한 번 더 고백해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 한 번 더 고백할 겁니다. 마음을 열고 좋으신 하나님 오른손 들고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 날마다 인정하고 고백하면 여러분의 삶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적절한 것, 가장 필요한 것으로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창세기 비전 말씀을 일월 한 달 동안, 올해 오늘 일월 달 마지막 주일인데요. 시간이 벌써 훅 지나간 것 같아요.
일월 일일 날 우리가 함께 첫 시간을 맞이하고 함께 비전으로 기도하고 그런 것이 어제 같은데 한 달이 벌써 이렇게 훅 지나갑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이 식어지지 않기를 바라고 더 선명해질 줄로 믿습니다. 더 분명하고 확실해질 줄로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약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부족하지만 허목사가 여러분에게 뭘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 내 앞가름도 잘 안 되고 있는데, 그런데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온양시온교회를 올 한 해 가장 복되게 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 위에 층도 저를 좀 바라보시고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래서 올 한 해 우리를 하나님이 언약 백성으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이 오늘 일 절에 성경은 아브라함의 나이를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부여해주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나이를 말하고 있는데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십구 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칠십오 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비전을 주시고 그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부르셨을 때 맺은 그 언약, 그 계약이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십 년도 아니었고 십일 년도 아니었고 이십 년도 아니었습니다. 이십오 년이었습니다. 이제 산수를 한번 해보세요. 칠십오 세에 아브라함을 불러서 네가 몇 살 됐을 때에, 백 세가 되었을 때에 너에게 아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 살에서 칠십오 살을 빼면은 이십오 년입니다. 구십구 세는 곧 이십오 년이 다가오는 바로 그 마지막 직전, 일 년 직전에 구십구 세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여러분 이때까지 뭐하고 살았는지 압니까? 그가 하나님의 칠십오 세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기는 했지만 십 년 동안 기다려봐도 그에게는 별 볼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 생각대로 자신의 첩 하갈에게서 몇 살에? 팔십육 세의 아들 이스마엘을 낳게 돼요. 그리고 그 이스마엘이 자라나는 걸 봅니다. 그 아이가 커가는 걸 봅니다. 하나님도 이 아이를 보시면서 기뻐하실 거야. 물론 하나님께서 이스마엘도 하나님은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계약 가운데, 언약 가운데 이십오 년이 되는 백 세에 그, 아, 그 아브라함에게 주겠다고 했던 이삭은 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마엘은 이삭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스마엘이 이삭이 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되어서도 안 되고 되지도 않습니다. 비슷한 이스마엘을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십 년 기다려봤으면 많이 기다린 거지. 십 년 내가 믿음 생활했으면 많이 믿음 생활 잘한 거지. 그래도 잘 견딘 거지. 그리고는 그 스스로 합리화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이 이스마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쁜 이스마엘을 하나님도 이뻐하실 거야 라고 그는 착각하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십오 년이라고 하는 자신의 나이 백 세에 얻을 그 아들 이삭, 그 아들이 태어날 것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은 아마, 아마도 까마득하게 잊혀 지내면서 그는 이 구십구 세 때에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실 때까지 그는 모든 것을 잊은 채 살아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언약 백성임을 믿습니까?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과 언약 백성을 계약을 맺은 사람임을 잊은 채 살아오고 있었던 거예요. 우린 지난 시간에 이게 한참 전의 이야기입니다만은 십육 장에 있었다 하여서 일 년 전의 얘기도 아니고 일주일 전의 얘기도 아닙니다. 한참 전의 이야기였긴 합니다만은 아브라함은 과연 나를 통하여 하나님 하늘의 별보다 많은, 땅의 모래알보다도 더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요? 믿어지지는 않는데요. 하나님, 그렇다면 증거를 보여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래전 벌써 이 아브라함에게 하늘로부터 횃불 언약, 불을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불로써 아브라함과 계약하여 그래, 내가 너에게 약속한 이 언약은 반드시 따라서 합니다. 반드시 행한다. 반드시 성취한다. 그 사실을 하늘로부터 불을 내리심으로 이 아브라함에게 확인시켜줬단 말입니다. 그 불의 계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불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스마엘이 자라는 걸 보면서 그는 하나님 안에서 자기 스스로 위안을 삼으면서 비슷한 이스마엘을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도 몰라. 여러분, 비슷한 건 널리고 깔렸어요. 비슷한 건 여러분 세상 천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은 그 비슷한 거하고 계약하지 않습니다. 교회 비슷한 이단 사이비가 얼마나 많아요. 요것들이 교회보다 더 자기들이 교회라고 주장하고, 여러분 이단 사이비들이 비스무리한 그것들이 자기들이 하나님 백성 행세를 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교회가 아님에도 자기들이 하나님의 교회인 척 교회 행세를 하는 비슷한 것들이 여러분 세상 천지 빛깔입니다. 하나님은 비슷한 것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삭과 비슷한 이 이스마엘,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것을 통해서 이루어질지도 몰라. 비슷하게 생각했던 이 아브라함, 왜 그런 실수를 범했을까요? 언약을 잊은 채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불로써 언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언약 백성인 것을 잊어버리고 말면 여러분 그런 일이 벌어지고 만다는 겁니다. 옆 사람을 축복합시다. 당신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또 옆 사람과 반대쪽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은 당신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도 십 년, 십이 년, 십사 년 아이고 힘들어 오십 년 후에나 내가 다시 생각해 볼게가 이랬다 저랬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처음부터 아브라함에게 백 세, 백 세, 백 세, 네가 백 세에 칠십오 세에 부름받아 하나님은 이십오 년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설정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하신 그대로 언약대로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을 낳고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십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그는 까마득하게, 처음에는 이스마엘이 태어나기 전에는 사라의 몸을 보면서 늘 불안하고 근심해요. 아이고 내 아내가 태가 다친 걸 내가 누구보다 더 잘 아는데 하나님은 아이를 주시겠다니, 그것도 저 사라의 몸에서 아이를 주겠다고 하니 도무지 이것이 과연 실현 가능할까? 보기만, 자기 아내를 보기만 하면 하나님의 언약이 생각나서 근심 걱정이 되어서 잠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과연 이루어질까 이루어질까 늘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면서 그는 늘 근심초심했는데 이스마엘을 딱 낳고 나서는요 십삼 년 동안 하루 이틀 일 년 이 년 십 년 십삼 년 지나는 동안 이 아브라함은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스마엘이 자라는 걸 보면서 그는 언약을 까마득하게 잊혀 지내고 잠든 채로 그는 십삼 년을 지낸 겁니다. 여러분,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깨어납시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여러분 가슴 깊이 불타오르게 그 비전을 받아 올 이천이십육 년도 하나님이 반드시 비전을 이루실 것을 믿고 깨어납시다. 오늘 잠든 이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내버려둔 채 언약 백성을 잊어버린 채 그가 십삼 년 동안 살고 있는 이스마엘로 말미암아 안위를 삼고 이스마엘로 말미암아 자기 스스로 합리화를 했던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들어 흔들어 깨우기 위하여 하나님은 구십구 세 때에 이에게 나타나 뭐라고 처음 메시지를 주시냐면, 올 한 해 이 메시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아멘하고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를 주시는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작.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시작.
시작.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시작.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왜 하나님이 이 첫 메시지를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은 사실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못 믿었어요. 여러분, 제가 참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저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정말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어, 목사님은 그러십니까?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정말 하나님은 역사로 이끌어 가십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만지시면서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을 여러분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참 죄송스러울 때가 있어요. 제가요, 믿음이 부족해서 야, 하나님께서 정말 해주실까? 안 믿어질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안 믿어질 때가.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이루실까? 안 믿어질 때가 있는 거예요. 사람 보다가 낙심해서 아이고 이게 뭐 되겠나? 안 믿어지는 거예요. 조금만 어려운 상황이 오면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내 믿음이 연약하여서 안 믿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야 이게 뭐가 되려나 이게 답답해 죽겠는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합니다. 조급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냥 여기서 막 여러분 내 욕, 마음속에 막 욕심이 막 불붙듯이 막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안 믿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안 믿어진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이 하나님이 안 믿어져서 자신의 첩인 하갈에게서 그냥 이스마엘을 낳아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아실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전능한 하나님으로 인정하는지 믿는지 못 믿는지 하나님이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처음 십삼 년 만에 구십구 세 때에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메시지는 다른 말씀이 아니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불가능하신 것이 없으시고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으시고 하나님은 못할 것이 없으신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 아브라함이 믿지 못하여 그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일을 저질러 놓고는 언약은 다 잊어버려 놓고는 그리고는 이게 믿음이지, 이게 믿음이지, 이 정도 먹고 살면 이게 하나님 복이지. 천만의 말씀, 착각하지 마소.
뭐 이 정도 무난하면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는 거지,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신 거지. 천만의 말씀. 무난하고 아무 일 없으면 그게 하나님의 축복인 줄 압니까 여러분? 어려움이 왔으면 여러분 그건 하나님의 축복이 사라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아브라함이 여러분 그리 판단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 정도 일은 이해해 주시겠지. 언약을 잊어버렸으니, 하나님과 맺은 계약을 잊어버렸으니, 전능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았던 이 아브라함을 향하여 하나님은 그 믿음을 아시고 중심을 아시고 가장 먼저 십삼 년 만에 구십구 세 때 나타나셔서 그에게 하신 첫 번째 메시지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올 한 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 앞에 함께 계신 하나님을 전능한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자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여러분이 복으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축복합니다. 우리 온양시온교회 오늘 이 부 예배에 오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비전 주셨고 올 한 해 여러분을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저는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모두가 다 경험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나는 약속한 대로 한 번도 약속을 어기지 않아. 하나님이 과연 말씀하신 게 이루어지실까? 그 약속을 못 믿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는 이유는 나는 너에게 약속한 대로 그걸 지키는 하나님이야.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는 두 번째 주문을 하시는데 그 뒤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따라서 합니다. 완전하라. 이 완전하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따라서 합니다. 타밈. 입이 말라서 발음이 좀 정확하지 않았죠? 타밈. 타밈이라고 하는 말은 바르게 태도를 가져라 이런 뜻이에요. 마음을 고쳐먹고 앉아라 이런 뜻이에요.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서 똑바로 앉아라, 똑바로 바르게 마음을 고쳐먹고 새롭게 하라고 하는 뜻이 타밈입니다. 너 지금 내가 약속을 어기지 않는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너를 부른 그 하나님 앞에 네가 지금 서 있는데 아브라함아, 너 태도를 고쳐먹어. 이스마엘이 내 뜻이라고? No. 착각하지 말고 고쳐먹어. 생각을 고쳐먹어. 말을 바꿔. 생각을 바꿔. 옛사람으로는 안 돼. 하나님 말씀을 언약을 잊어버린 채로는 안 돼. 라고 말씀하신 뜻이 타밈, 타밈입니다. 타밈. 완전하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육 년도 연초 벌써 일월 한 달이 다 가지만 여러분, 야 늦었어. 나는 송구영신 예배도 참여, 참석 못하고 보니까 다 참석하신 분들 같긴 한데 다 참석하셨죠?
참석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한 달이 벌써 지나갔으니 아유 이제 결단도 못했네. 아유 올 한 해도 틀렸네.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이제 시작임을 여러분 믿으시고 마음을 새롭게 하시, 하시기를 바랍니다. 생각을 고쳐먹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인정하겠다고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타밈, 너는 내 앞에서 완전히 하나님이 전능하신 존재임을 인정하고 앉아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인정하십시오. 하나님 인정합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생명의 주관자이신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불렀음을 인정합시다. 타밈, 그것이 하나님 앞에 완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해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일깨우시는 거예요. 그가 자신의 인간적인 방식으로 생각했던 하나님의 언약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 잊어먹고 서 있는 그 아브라함을 위하여 눈을 뜨라고, 정신을 차리라고, 새롭게 하라고 하나님은 그의 인생의 궤도를, 잘못된 방향을 하나님이 바로잡아 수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수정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우리의 인생의 궤도를 맡겨야 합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궤도를 수정하시는 하나님. 오 절 시작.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할렐루야. 이름을 바꿔주었습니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의 이름을 바꿔치우시면서 이름조차 바꾸게 하시면서 인생의 궤도를 완전히 수정해 버리시면서 너의 옛사람으로는 결코 주의 일을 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각인시키고 계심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해요. 여러분, 지난날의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시겠다고요? 비슷한 생각으로, 여러분이 지난날의 비슷한 모습으로, 옛사람의 그 모습 그대로 여러분이 절충, 여러분이 스스로 타협하면서 절충안을 가지고 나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요 모습 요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안 됩니다. 아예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조차 바꾸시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해요. 하나님 앞에 새 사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다른 사람이 없어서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닙니다. 교회가 없어서 여러분 우리 온양시온교회를 부르는 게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온양시온교회를 부르셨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 사람 되어서, 돈이 많아서 여러분을 불렀다, 불렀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지식이 많아서 여러분을 부르셨다고 생각하십니까? 허목사가 똑똑해서 딱 부러져서 하나님이 저를 부르셨다고 생각하십니까? No! 천만의 말씀. 새 사람 되어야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돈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어떤 조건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아브람이 아브라함 되도록, 오늘부터는 허천재 함이야.
오늘부터는 이경구함이야. 뭐 어떻게 바꿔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이 주신, 지어주신 이름으로 완전히 바꿔서, 그래서 내가 누구? 난 언약 백성. 하나님이 주신 이 이름 그리스도인, 하나님이 주신 이 그리스도인의 삶, 내가 이것을 가지고 살리라. 오늘 여러분 그렇게 살라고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하나님은 이름조차 바꿔 그의 인생의 궤도를 바꾸신 줄로 믿습니다. 순종합시다. 그 길을 걸어갑시다. 결코 손해되지 않을 것입니다. 결코 모자람이 없을 것입니다. 결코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완벽하게 그 언약대로 이십사 년째에 이십오 년이 다가오는 그 직전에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고 늘 바라보고 계셨고 늘 생각하고 계셨고 늘 계획하고 계셨고 늘 대비해 주셨고 하나님은 완벽하게 시간이 차오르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이 백성, 이 아브라함을 언약 백성으로 삼으신 이유는 아브라함만 구원받아 잘 먹고 잘 살라고 불러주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계획이 다 계셔요. 오늘 뭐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냐면 칠 절에 보니까 육 절 칠 절인데 칠 절만 봅니다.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여기 있어요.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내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만 구원받아서 구원받은 자녀 됐으면 됐지, 내가 교회 발을 들여놓으면 된 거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불러주신 이유는 그를 한 개인의 존귀한 아버지 아브라함의 이름에서 열방의 아버지가 되라고 아브라함으로 그를 통로로 믿음의 계승자로 축복의 계승자로 아브라함을 불렀음을 기억하셔야 해요. 많은 교회가 있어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다 주님의 거룩한 믿음의 계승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 온양시온교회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믿음의 계승자, 축복의 계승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자손이 내, 나의 자손이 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믿음의 자녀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 자녀를 위해서 이사를 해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직장을 옮겨본 분 계십니까? 많지 않을걸요? 자녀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기 위하여 어떠한 희생도 감수하지 않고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들이 믿음의 일꾼 되도록 하기 위하여 어떤 희생도 감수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던가요? 그런 믿음을 보이던가요? 그런 부모님들 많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아브라함에게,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계승자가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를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이웃을 돌아보십시오. 우리 온양시온교회를 통하여 이 세상을 향하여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계승자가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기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복은 온 땅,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겠다 그랬어요. 제가 작년에 참 갖고 싶었던 게 있어요. 그 자전거인데요. 우리 집사람이 죽어도 안 사준대. 발판 굴려서 가는 거 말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가는 자전거가 나왔더만요. 내가 그거 사달라고, 그거 타고 내가 심방 다니게 그랬더니 죽어도 안 되네. 근데 올해 한번 더 버텨볼까, 더 쫄라볼까 했는데 마음이 없어졌어요. 별로 필요하지 않아. 세상 거는 그래요. 작년에 그렇게 갖고 싶었던 게 올해 별 관심이 별로 없어. 이제 안 가져도 돼. 세상 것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없어지고 사라져요. 하나님의 언약은 안 그래요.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과 맺은 약속은 영원한 약속이에요. 그걸 알게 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다니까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기업, 저 새하늘과 새 땅까지 영원한 기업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거 우리가 받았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부르고 계신다니까요. 네가 언약 백성이 되리라. 오늘 여러분 이 비전을 여러분의 가슴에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언약 백성이 되었음을 여러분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따라서 합니다. 내가 누굽니까? 나는 언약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 사람입니다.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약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 삼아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믿음의 계승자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 것 때문에 비슷한 것 바라보면서 하나님 뜻일 거야, 하나님 축복이야 착각하지 말고 전능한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행하라고 하시는 하나님 말씀 듣고 축복의 계승자로 끝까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름조차 바꾸시며 주님의 새 사람 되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믿음의 결단을 드리며 새 사람으로, 하나님 사람으로, 언약 백성으로 끝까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